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십 편입니다. 우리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제십 편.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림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구풀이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오늘도 귀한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예배하러 오신 우리 성도님들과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를 일 절에 있는 어찌하여, 어찌하여 라고 한번 정해보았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어찌하여야 하는 내 상황 가운데 반드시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새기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십 편도 탄식시입니다. 우리 일 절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어찌하여, 어찌하여. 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일 절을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어찌하여, 어찌하여. 다윗이 왜 이렇게 탄식하는 걸까요? 자신의 악인 때문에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상관치 않으시고 저 하나님은 멀리 계시는 것처럼 다윗은 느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도움이 가장 필요한 그 환난의 때에 도리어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숨어 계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어찌하여 어찌하여라고 시편 십 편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는 다윗만이 내뱉는 탄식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 대부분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또 여러분들에게도 있지 않는지 한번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려는 사람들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는 사람들이, 또 하나님의 뜻에 관심이 없는 그런 사람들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이 왜? 라고 시작되는 기도를 하나님께 더 많이 드릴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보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 왜요? 라고 이렇게 던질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진지하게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데 우리의 기도에 어찌하여, 주님 어찌하여, 주님 왜? 라는 말이 많아, 많이 들어가게 된다면 그 이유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때와 그 방법이 우리가 정한 때와 방법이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아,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달랐구나. 우리가 가려는 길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 달랐구나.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다라는 것을 언젠가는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다윗도 우리와 같은 마음, 그런 마음으로 때로는 우리 하나님께서 멀리 계시는 것 같고 숨어 계시는 것처럼 여겨져서 삶과 신앙이 그렇게 힘들다고 토로하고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인정했던 다윗이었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시간은 정확하다라는 겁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실수도 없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때에 맞춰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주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이 절부터 보면 이제 의인이 악인의 언행에 대하여 철저히 고발하기 시작합니다. 그 말은 이제부터 악인의 모습들이 어떤 모습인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련한 사람들인 고아와 과부와 이방인들을 잘 돌보아 주라고 하였지만 악한 자는 심히 압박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심히 압박하다는 불태우다, 끝까지 추적하다입니다. 즉 악한 자들은 가련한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야 한다고 생각하기는커녕 불에 태우면 모든 것이 소멸되듯이 가련한 사람들을, 약한 사람들을 없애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악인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자신만을 챙기고 약한 자로 돕지 않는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죠. 이어지는 삼 절에서 십일 절에서는 악인들의 포악에 대한 본격적인 고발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특히 삼 절부터 육 절은 여호와께 대한 악인들의 자세를 조목조목 지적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가지는 특징 중에 하나로 그들은 그 마음의 소욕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세상의 자랑이 그들의 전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무엇을 자랑하는 사람들인가요? 의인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악인이 자기 중심적, 세상 중심적이라면 의인은 하나님 중심적이 되어야 합니다. 반면 악인은 탐욕을 부리며 또는 하나님을 모독하고 멸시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악인에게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탐욕을 충족시켜 주시기 위해서 존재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은 인간의 탐욕을 충족시켜 주시는 분이 아니라고 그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충족을 채워주시는 분이 아니야. 오히려 하나님은 진리를 충족해 주시는 분이기에 자신들의 생각과 자신들의 기준과 너무 다릅니다. 그렇기에 악인들은 하나님을 멸시합니다. 자신들의 충족을 채워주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자신이 필요할 때만 그래서 악인들은 하나님을 찾고, 그런 모습은 의인의, 의인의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 마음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을 찾고 있는지 없는지 우리 자신도 살펴보아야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채워주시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께 어떤 것을 원하에, 원하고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어떤 것으로 채워주셔야 하는지 우리가 때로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적인 것을 채워줄 때 내가 하나님께 더 감사를 하는지, 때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은혜를 부어주실 때 더 감사를 느끼는지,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가요? 세상으로 채워질 때가 더 기쁜가요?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질 때가 더 기쁜가요?
더 나아가 악인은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하나님은 감찰하시, 감찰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며 또한 그들은 하나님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태도를 가진 악인들은 결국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면 무엇이든지 합니다. 그뿐인가요? 악인들은 세상적으로 항상 형통하며 일도 잘 풀립니다. 이들에게는 또한 주님의 심판이 멀리 있다고 생각해 자신과 반대다는, 반대되는 자들을 마음껏 조롱하고 멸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보여지고 있는 모습, 악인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좋은 모습이 하나도 없죠. 또 육 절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악인들은 자신들이 누리는 것이 영원할 것처럼 생각하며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환난을 결코 당하는 일을 없다고, 결코 없을, 없을 것이라고, 자신은 앞으로 절대로 그런 환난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악인들의 모습입니다. 악인들은 그냥 세상적으로만 이렇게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는 환난이 없을 거야 라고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는 의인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그런 모습들을 가진 악인들의 모습을 보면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떤가요? 저런 악, 저러한 악인들의 모습을 보면 마음이 또한 우리의 믿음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힘든 생활도 하지 않고 안 풀리는 모습도 없습니다. 다 잘 풀립니다. 세상적으로나 잘 풀리고 어디서나 당당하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그와 반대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그런 것 때문에 마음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다윗이 보기에도 지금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자신은 초라한 상황 가운데에 악인들은 너무나도 슬슬 잘 풀리는 모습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악인은, 다윗은 지금 악인들의 모습을 보고 답답해, 답답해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어찌하여 하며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칠 절부터 십 절의 모습은 어떤가요? 악인들이 의로운 자들에게 행하는 잔인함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의 입에는 저주, 기만, 폭언, 욕설, 악담이 가득하다고 말합니다. 악인들이 내뱉은 말 중 악담, 거짓말, 욕 등을 빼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이 대학생 아들이 친구들과 아버지의 친구들과 아버지의 자동차를 몰래 타가, 타고 나가서 사고가 났습니다. 다행히 다치지는 않았지만 차가, 차가 이제 많이 파손되었죠. 아버지가 와서 이제 수습을 해주었죠.
며칠 후 이 아들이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친구들이 물었죠. 야, 아빠가 뭐래? 많이 혼났냐? 아니, 아버지가 무슨 말씀 없으셨어? 라고 하니까 그 아들이 어, 욕 빼고 말할까 아니면 다 말해줄까? 그러니까 친구들이 무서우니까 야, 욕 빼고 말해봐. 그러니까 그 친구 한 말이 어, 아무 말씀도 안 하셨어. 그 말은 뭐냐면 아버지는 욕밖에 안 했다. 아마 악인들의 말에는 이런 것 같습니다. 그런 악한 것만 빼면 남는 게 없다라는 거예요. 즉 악한 악인들은 악한 모습만 그들에게 있습니다. 절대로 선한 모습이 없습니다. 선한 것처럼 보이는 거는 그렇게 가면을 쓴 모습일 뿐이죠. 악인들은 말만 악했던 것이 아니라 행동은 더욱 그랬습니다. 은밀한 곳에 숨어 있다가 사람들을 해치기도 하고 먹잇감을 잡기 위해 웅크리고 있는 사자처럼 숨어 있다가 때를 만나면 그들을 공격하게 됩니다. 사람들을 끌고 가고 불쌍한 사람들을 짓누르고 가련한 사람들을 이렇게 사람들에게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악인들은 왜 이렇게 행동할까요? 악인들이 이렇게 행동하는 이유는 십일 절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십일 절을 보면 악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우리 또한 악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꼭 세상적으로나 또 악한 악한 마음을 가져야만 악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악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십일 절을 보면 잊으셨고 가리셨으니 보지, 보지 아니하시라 아니하시라 등의 표현은 악인들이 하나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의인이 고통받는 일에 하나님의 관심을 두지 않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의인에게서 하나님이 자비를 거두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악인들은 하나님께서 의인들을 영원히 보지 않으시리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형통함과 죄악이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의인이 하나님을 믿든 말든 그들은 상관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을 멸시하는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악인들이었고요. 악인들의 생각이었고 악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악인들의 모습이 이렇게 이렇게 끝까지 이런 모습만 가지고 갈까요? 아닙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악인들의 횡포를 탄식하며 이를 하나님께 고발하는 내용이었다면, 그러니까 악인들의 모습만이 나타난 어, 모습이었다면, 그런 말씀이었다면 십이 절부터 십팔 절은 이런 악인들을 심판하여 달라는 간구임과 동시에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질 것에 대한 확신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 대한, 하나님을 향한 이 기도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이 의인의 고백이 있는 것이죠. 시인은 이러한 자신의 마음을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라는 호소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이 단어는 명령형의 연장형이 결합된 강세의 명령형입니다. 그래서 악인의 괴멸을 위해 이제 여호와께서 박차고 행동에 나서달라는 간곡한 호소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주님, 그냥 나를 도와주세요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 정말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주님 일어나옵소서라고 강력하게 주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또한 손을 도옵소서라는 이 구문에서 손은 야드라는 이 표현으로 하나님의 전능한 힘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악인들에 대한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찌하여가 다시 나옵니다. 어찌하여. 시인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을 하셔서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나타내 보여주시기를 역, 역설적으로 지금 호소하고 있습니다. 역설적으로 호소하는 모습이 다시 한번 어찌하여 하라는 이 단어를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인의 간구 십사 절부터 십오 절 이렇게 한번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을 감찰하지 아니하시는 것처럼 보이셨는데 처음에 보면 어찌하여 어찌하여라는 이 단어를 통하여 하나님 도대체 이런 뉘앙스가 많이 보였는데 십사 절은 주님 십사 절에서 다윗은 주님께서 보셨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는 세상이 뒤죽박죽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지 못하셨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은 보셨다라는 의미가 더 강력하게 보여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윗은 또한 하나님께서 악한 자의 악을 찾아내실 수 없을 때까지 찾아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인정과 신뢰가 없다면 요청조차도 하지 못할 것 같은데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굉장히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찌하여 어찌하여라고 말했지만 사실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정하는 모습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보셨나이다. 주님, 저는 주님을 믿습니다. 이런 고백이 십이 절부터 나오는 거죠. 그리고 시편은 이렇게 마침표를 찍습니다. 십칠 절부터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처음에 어찌하여 어찌하여라고 했던 이, 이 다윗이 마지막은 확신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이미 들으셨다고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대표격인 이 고아와 압제당하는 이 사람을 변호하여 주셨고, 무엇보다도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활개를 치지 못할 것이라고 확신하며 말씀을 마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확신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탄식시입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어찌하여 라며 하나님께 대한 의문을 던지는 것처럼 보였지만 항상 이 시인의 이 다윗의 마지막은 하나님 보셨나이다. 주님, 주님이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강력한 고백, 확실한 고백이 있습니다. 오늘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런 고백을 하기 원합니다. 주님, 어찌하여 내 상황이, 어찌하여 내 상황이 이렇습니까? 하지만 마지막에 이 문을 나갈 때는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나의 상황을 보셨나이다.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확신하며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고백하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시편을 비롯한 대부분의 탄원시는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악인들이 잘 사는 것처럼 보이고, 악인들이 활개를 치는 것처럼 보이고, 악인들이 연약한, 연약함을, 연약한 자들을 짓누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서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이 단어가 어찌하여라는 단어일지 모르겠지만 시인의 탄원의 마지막에는 감사와 찬양으로 끝을 맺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역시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말이 아니, 아직 그 아까 보셨던 것처럼 주님께서 보셨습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는 그 사람의 믿음을 굳건하게 만듭니다. 우리 삶에도 크고 작은 일들, 이해할 수 없는 일들, 예기치 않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앞으로도 일어날 거고요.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일어나소서, 손을 두옵소서, 잊지 마소서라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은 친히 일어나 우리에게 응답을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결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심어주신 이 가정과 일터, 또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직면함으로 어찌하여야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보셨습니다라는 그 고백을, 그런 마음을 체험하는 귀한 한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닌, 그런 하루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주님, 주님께서 보셨고 앞으로도 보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주님을 향한 신뢰와 그 마음을 드러내며 주님께 칭찬을 받는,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믿음을 가지고 한날을 살아가고 때로는 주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어찌하여야, 어찌하여가, 하여야가 참 많았고 지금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끝을 보면 어찌하여야 하는 상황 속에서도 항상 주님께서는 우리를 보셨습니다로 고백하게 됩니다. 지금도 나의 상황 가운데 의문이 들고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더라도 그 순간에도 주님께서 모든 것을 보고 계시며 모든 상황을 이끄시고 계심을 우리가 알고 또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늘 말씀이 가까이 하며 말씀의 찬양을 가까이 하며 예배하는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걸 그치지 않고 매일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그 믿음이 더욱더 굳건케 하여 주시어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연약한 사람들을 세우는 데에 우리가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 사용받는 귀한 주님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마음을 담아 감사헌금과 감사헌금과 일천 번째 예물을 드렸습니다. 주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예물을 주께서 기뻐 받아 주시며 드리는 기도 제목 제목마다 그 이후에 주님의 은혜가 가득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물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덧입혀져서 하나님의 일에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되도록 이끌어 주옵시며 많은 이들이 주의 영광을 높이고 찬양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날을 살아갑니다. 때로는 우리 그 가운데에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의인들의 넘어짐을 보더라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동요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넘어서 보이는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하신다라는 것을 알고 주님 주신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한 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처음에 어찌하여야 라고 고백할지 모르겠지만 주님 이 문을 나갈 때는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나의 상황을, 나의 안타까움을 보셨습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며 주님께 응답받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한날을 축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